이제 드디어 맥스웰 방정식으로부터 전자기파를 예언하는 이제 때가 됐습니다. 자, 보면 맥스웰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 맥스웰 방정식은 뭐였습니까? 기본 법칙이었죠. 전자기 현상에. 그래서 이 전자기 현상 네 가지, 기본 법칙 네 가지에서 우리 이렇게 미분 형태의 방정식을 구했는데 이 각각이 뭡니까? 미분 방정식이죠. 그러니까 미분 방정식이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풀어야 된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미분 방정식을 푸는데 우리가 전에도 나온 적이 있어요. 미분 방정식의 목표는 뭡니까? 종속 변수를 독립 변수의 함수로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종속 변수는 여기서 어떤 거냐면 전기장과 자기장이 종속 변수. 독립 변수란 어떤 것이냐? X, Y, Z. 이게 R입니다. R이 X, Y, Z예요. 그 다음에 T 또는 RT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R은 R 벡터, 위치 벡터와 T. 이건 뭐냐면 공간상에서의 한 점과 시간의 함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맥스웰 방정식의 특징은 이 네 개를 가지고 한꺼번에 이용을 해서 하나로 전기장 구하고 하나로 자기장 구하는 게 아니라 같이 이용해서, 왜 그러냐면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 자기장과 전기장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 연립 미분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연립 미분 방정식을 풀어서 우리 목표가 뭐냐면 종속 변수인 전기장과 자기장을 위치 벡터 R과 시간의 함수로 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맥스웰은 물론 전류 분포와 전하 분포가 주위의 전기장을 만드는데, 전기장과 자기장을 만드는데, 이 맥스웰 방정식을 보면 공간 중에는 전류와 전하가 없는 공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저기 빨간색 부분에만 전하가 있다고 하겠어요. 그리고 전류는 여기만 이렇게 통과합니다. 여기만 전하가 있고 여기만 전류가 이렇게 통과해요. 그러면 여기 어때? 이 회색 부분은 어떻습니까? 전류도 전하도 없는 공간이죠. 이 전류도 전하도 없는 공간에도 전기장과 자기장이 생깁니다. 그런데 맥스웰 방정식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적분을 한 게 아니니까 미분한 거기 때문에 바로 그 위치에서의 전하 밀도, 그 위치에서의 전류 밀도 가지고 전기장과 자기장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맥스웰은 어떤 점이 궁금했냐면 바로 여기에 전하 밀도도 없고 전하 밀도가 0이고 그다음에 전류 밀도도 0인 이런 공간에서 맥스웰 방정식의 풀이가 어떻게 될까 하는 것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맥스웰 방정식이라면 이 중에서 전하와 전류가 어디에 들어있냐면 여기에 들어있죠. 예, 요걸 0으로 놓는 겁니다. 요걸 0으로 놔요. 그러면 어떤 방정식이 생기냐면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 생깁니다. 이건 무엇입니까? 전기장과 자기장만의 미분 방정식이 되겠어요. 연립 미분 방정식. 이것을 풀어서 전기장과 자기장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푸느냐? 여기에 전기장에 대한 divergence, 그 다음에 자기장에 대한 divergence. 두 개가 똑같죠. 이제 전류 밀도가 0으로 됐으니까. 그 다음에 자기장에 대한 curl. 자기장에 대한 curl은 뭘로 주어집니까? 전기장에 대한 시간에 대한 미분으로 주어집니다. 또 전기장에 대한 curl은 무엇으로 주어집니까? 자기장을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걸로 주어지죠. 자, 이것을 풀어야 되겠습니다. 이거 풀 때는 어떻게 해야지 되냐? 이런 연립 미분 방정식이 있으면 우리 연립 방정식도 그렇게 합니다. 연립 방정식은 x 더하기 y는 0, 그다음에 x 빼기 2y는 뭐 7, 뭐 이런 게 연립 방정식이죠. 연립 방정식 풀 때는 어떻게 합니까? 미지수 중에 하나를 소거하죠. 연립 방정식은 미지수가 여러 개인 방정식이 여러 개 있을 때 연립 방정식인데, 그때 풀기 위해서는 미지수가 하나가 되도록 소거를 시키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연립 미분 방정식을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되냐? 맨 먼저 어떠냐면 여기서부터 이 네 개의 식을 이용해서 전기장만 들어있는 식 또는 자기장만 들어있는 미분 방정식을 만들어야지 되겠어요. 근데 그 만드는 게 그냥 간단히 더하고 빼고 해서 만들어지지는 않겠죠. 여기엔 트릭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먼저 우리 여기 첫 번째 사식의 양변의 curl을 취하겠어요. 요거의 양변에. 둘 중에 어떤 거 해도 좋은데 먼저 요거부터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식의 양변의 curl을 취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이 되겠어요. 자, 좌변 이렇게 curl 취한 거죠. 또 여기도 이렇게 curl 취한 거죠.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네, 좌변은 이 오식의 좌변은 삼중곱이에요. 벡터 삼중곱. 이 벡터 삼중곱을 우리 전개하는 방법 알죠? 벡터 A cross B cross C 그러면 여기 B하고서 A dot C 빼기 C하고서 A dot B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저기서부터 저 가까운 데 있는 거 가까운 데로 할 것 같으면 저 플러스가 되고 먼 데로 한 건 마이너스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저 A에 해당하는 게 벡터 3중곱에서 del에 해당하는 거죠. B도 del이죠. 그 다음에 C는 E에 해당하죠. 그래서 그대로 바꿔 쓰겠어요. 그대로 바꿔 쓰면 del cross del cross E는 del 하고서 del A에 해당하는 겁니다. B에 해당하는 겁니다. B. 그래서 del dot E 이렇게 되겠어요. 빼기 del dot del. 여기서 A dot B 하니까 del dot del이죠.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뭘 이용할 수가 있냐면, 자, 요 부분 del dot E는 어떻습니까? 그냥 0이죠. 그래서 여기서 요거 뭐가 남냐면 요 del dot del을 뭐라고 그런다고 그랬습니까? 이게 바로 Laplacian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부터 우리 Laplacian E가 나오죠. 그래서 좌변은 Laplacian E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하나 딱 적어 놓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변을 보겠습니다. 우변을 계산하는데 우변은 curl 곱하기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죠. 이랬을 때 공간 좌표와 시간 좌표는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교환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저기에 미분을, 시간에 대한 미분을 앞으로 갖고 가고 공간에 대한 del 연산자를 뒤로 갖고 갑니다. 그러면 del cross round partial t분의 partial b는, 다시 말하면 partial t분의 partial b의 curl은 b의 curl을 시간으로 편미분한 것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 여기서 또 무엇을 이용할 수가 있냐면, 자, 요 부분은 요거 갖다 이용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기다 이걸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뭐가 되느냐? curl B 대신에 요걸 이용하는 거예요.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근데 뮤 제로와 입실론 제로는 상수니까 앞으로 빠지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빠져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 partial t 제곱분의 partial 제곱 2 이렇게 됐어요. 이게 7이죠, 이게. 그래서 요걸 여기다 딱 갖다 놓으면 5식이 있는데 5식의 좌변은 이렇게 됐고 우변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입하겠어요. 좌변과 우변에다가 요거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좌변에 저거 대입했습니다. 그리고 우변에 이거 대입했어요. 그리고 이동을 했더니 무슨 식이 나옵니까? 이 식이 나오죠. 네. del 제곱 Laplacian E 빼기 뮤 제로 입실론 제로 round partial t 제곱분의 partial 제곱 E는 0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바로 어떤 꼴입니까? 이게 바로 파동 방정식 꼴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어요. 파동 방정식이 바로 뭡니까? 파동 방정식이 여기에 del 제곱 E 있고 여기에 시간에 대해서 미분 두 번 하고 여기 마이너스 있으면 그게 바로 파동 방정식이죠. 그래서 자, 먼저 아까 여기서 4개의 맥스웰 방정식으로부터 B를 소거하고 E만의 전기장만의 식을 구했더니 파동 방정식과 형태가 같은 그런 식을 우리가 구했습니다. 똑같이 아까 4식의 curl을 취했죠. 이번에는 3식의 curl을 취해 보겠습니다. 3식의 curl을 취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자기장에 대한 식이 나오겠어요. 그래서 3식의 curl을 취하니까 좌변, 우변을 다 취했어요. 아까 똑같이 자, 좌변은 어떻게 됩니까? 좌변은 우리 요거 3중곱 전개해서 요게 뭐가 돼요? 요게 0이 되죠. 그래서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del 제곱 B가 이렇게 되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del 제곱 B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는 나와서 7은 어떻게 되냐? 자, 우변은 어떻게 되냐? 우변은 아까 한 것처럼 네, curl과 시간에 대한 미분을 바꿔서 curl E가 나오는데 이 curl E를 뭐로 바꿉니까? curl E를 맨 위에 있는 요 4번식으로 바꾸죠. 4번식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고 요 놈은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6식과 7식을 5식에 대입할 것 같으면, 네, 이걸 대입하면 뭐가 됐습니까? 이렇게 대입하고 이렇게 된 다음에 차를 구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 이 식이 나왔는데 이 식도 어떻습니까? 똑같이 자기장에 대한 파동 방정식 형태로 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되네요. 여기 파동 방정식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전기장과 자기장이 만족하는 방정식이 있습니다. 파동 방정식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3차원 파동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이것을 만족하는 psi는 파동 현상을 대표합니다. 그리고 이 psi가 대표하는 파동의 속도는 V다. 저 식에서 이렇게 나오는. 봤더니 전기장도 이렇게 만족하고 자기장도 이렇게 만족하는데 저거하고 똑같이 생겼죠. 네. 그러면 여기가 요 부분이 뭐와 같다는 겁니까? 속도 제곱분의 1과 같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저기가 바로 파동의 속도가 V니까 여기서부터 파동의 속도는, 전자기파의 속도는 여기에 제곱근하고서 뮤제로 입실론 제로 한 것의 제곱분의 1이 바로 이게 파동의 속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이 식을 가지고 이 결과를 가지고 이 결과가 어떻게 해서 나온 것입니까? 맥스웰 방정식 4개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단계로는 맥스웰 방정식 중에서 전류 밀도와 전하 밀도를 0으로 놨죠. 그래서 전하와 전류가 없는 공간에서 맥스웰 방정식을 푼 겁니다. 근데 연립 방정식이어서 E도 있고 B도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소거했죠. 소거했더니 전기장만의 파동 방정식, 자기장만의 파동 방정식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었는데, 바로 맥스웰은 이 결과로부터 전기장과 자기장이, 저기서 psi가 파동을 대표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전기장과 자기장이 각각 다 파동을 대표해야지 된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이론적으로 이런 전자기파가, 전기장과 자기장이 이동하는 전자기파가 존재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은 굉장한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옛날에 전기장과 자기장은 어떻게 해서 도입한 겁니까? 실제로 거기에 전기장과 자기장이 생긴 걸 봐서 확인해서 도입하는 것이 아니라, 네, 여기에 전기력과 자기력을 접촉하지 않은 물체에 전기력과 자기력 작용할 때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공간이 전기장 또는 자기장으로 바뀐다고 한 거죠. 이걸 제3의 방법으로 확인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걸 만족하는 전자기파가 있다면 그때 생긴 전기장과 자기장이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기장과 자기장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1865년에 예언을 했지만 이 실제로 이런 것이 존재한다고 하는 것을 실험으로 증명하는 데까지는 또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한 20년 걸렸어요. 그렇지만 아무튼 이제 이런 전자기파가 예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자기파의 속력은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되니까 전자기파가 아직 있는지도 모르지만 그 전자기파의 속력이 얼마인지 우리 계산할 수가 있게 됐어요. 왜 그러냐면 전자기파의 속력이 무엇으로 주어졌습니까? 뮤 제로와 입실론 제로, 이건 뭡니까? 진공의 성질입니다. 이 진공의 성질값은 어디에 나옵니까? 근데 쿨롱 법칙에 나와요. 쿨롱 법칙 앞에 계수죠. 저 계수가 바로 뭐였어요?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은 8.99 곱하기 10의 9승 뉴턴 미터 제곱 나누기 쿨롱 제곱이죠. 그리고 뮤 제로는 어디서 나옵니까? 비오사바르 법칙에서 나와요. 비오사바르 법칙에서 그 값이 뭡니까? 4파이분의 뮤 제로는 10의 마이너스 7승 뉴턴 나누기 암페어 제곱입니다. 그래서 이걸 집어넣을 것 같으면 바로 이 속력을 계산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계산해요? 자, 요 놈을 이런 꼴로 바꿨습니다. 4파이로 나누고 4파이로 곱했어요. 그러면 앞에 있는 건 뭐가 됩니까? 10의 마이너스 7승이 되죠. 뒤에 있는 건 뭐가 됩니까? 8.99 곱하기 10의 9승분의 1이 되죠. 그 다음에 이 단위를 다 조합해 볼 것 같으면 단위가 뭐가 되냐면 딱 미터 per sec. 네, 그래서 속도의 단위가 바로 나오고, 이걸 계산하면 뭐가 돼요? 계산했더니 2.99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가 나옵니다. 자, 요걸 보고서 또 맥스웰이 놀랐습니다. 왜 놀랐냐? 근데 정리할 것 같으면 전자기 현상의 기본 법칙에서부터 연립 미분 방정식인 맥스웰 방정식 4개를 구했습니다. 암페어 법칙을 수정까지 했죠. 그리고 이 연립 미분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전기장 또는 자기장이 만족하는 미분 방정식을 유도했습니다. 하나를 소거해가지고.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렇게 구한 미분 방정식이 파동 방정식의 형태다. 파동 방정식을 만족하는 대상은 반드시 파동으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자기파의 존재를 예언한 것이죠. 그리고 파동 방정식에는 뭐가 들어있다고 그랬습니까? 빛 속도, 그 파동의 속도가 들어있다고 그랬죠. 근데 놀라운 게 바로 뭐냐면 그렇게 해서 계산한 거, 아까 결과 구했죠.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 이게 우리가 곧 이어서 하겠지만 1860년대 중반에 빛의 속도가 얼마일까 하는 거에 대해서 꾸준히 의문을 갖다가 실험에 의해서 요거 맥스웰이 이걸 발표할 그때쯤, 그 바로 직전에 빛의 속도를 정확하게 측정했다라고 해서 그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그 결과가 얼마였냐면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빛의 속도가 나왔다는 것도 떠들썩했어요. 물론 프랑스에서 나왔지만 프랑스에서 피조와 푸코라고 하는 두 사람 정리해서 이제 나왔는데, 그것이 바로 맥스웰이 이론적으로 구한 전자기파의 속도가 같다고 하니까 이 전자기파와 빛이 긴밀한 연결, 무슨 연관이 있다. 또는 빛이 바로 전자기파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